안녕하세요. 뮤지컬 초콜릿 하우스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석현 역할을 맡은 배우 김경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콜릿 하우스에서 새로운 지숙을 맡은 임수아 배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초콜릿 하우스에서 새로운 미호를 그리고 있는 배우 최은정입니다. 반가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뮤지컬 초콜릿 하우스에서 예, 무랑 또 기타 등등 예, 어쨌든 멀티맨 역할을 맡은 박로준이라고 합니다.
드디어 내일 초콜릿 하우스가 문이 활짝 열립니다.
뮤지컬 초콜릿 하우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요.
뮤지컬 초콜릿 하우스 보시고요.
많이들 웃고 가세요. <laughs>
유쾌한 지숙을 만나러 모두 모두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뮤지컬 초콜릿 하우스가 새로운 시즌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이번에는 네 명의 배우가 아니고 여덟 명의 배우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텐데요. 언제부터죠?
십이월 사일 내일부터
음?
일월 삼십일일까지
약 두 달간의 공연을 진행합니다. Yes.
네, 여러분!
어서와요!
어서와요, 초콜릿 하우스.